아, 어떡하냐. 뭐야? 어? 야! 온다. 아, 뭐야 이게. 이벤트야 이거?
That's just great.
와, 어디 가야지? 열쇠 열 수 있는 곳이 어디 있더라? 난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내가 맨 처음 왔던데 거기 쪽에 문이 다 잠겨 있었고, 그 앞에 나가서 그 오른쪽쯤 라인들 전부 다 잠겨 있었고, 거기 말고 없거든요. 일단은 돌아가야 하는데 이거. 어, 다른 애다. 다른 애, 다른 애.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가야 하나? 아, 근데 제가 저쪽 갔잖아. 오른쪽, 왼쪽 가야 하는데. 아니면 들켜. 이거, 아, 들키면은, 뛰다가, 그거 숨으면은 얘가 찾겠지? 얘는? 근데 진짜, 지금 이 사람은 진짜 너무, 이 사람 심장마비 온 거 아니야, 이거? 호흡곤란 이거. 되게 리얼리틱한데? 뭔가? 아니요, 저 아니에요, 당연히. 네. 뭔가 되게 잘했어. 가야 한대, 얘가. 아, 씨, 안전하게 하고 싶은데, 안전하게. 가는 거 보고 갑시다. 안 돼, 안 돼. 이 상태로 갔다간 죽어. 분명히 죽어. 2대1로. 맞다, 이다. 어? 뭐지? 방금 뭘 열은 소리 아니야? 설마 내려온 소리인가? 아, 올라간 소리인가?
와! 와! 제발, 제발, 제발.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아, 나 소리 안 나길래. 아, 소리 안 나길래. 아, 난 순간 없는 줄 알았어. 아, 이제 쟤 어떻게 따돌리냐? 아, 위에서 또 쿵쾅쿵 댄다, 쟤. 아, 어떡해? 얘 왜 안 가? 내가 일단 저거 가야 하는 거 맞잖아. 아니야? 맞는 거 같은데. 나 문 잠긴 데가 저기 아니면 기억도 안 난다. 아, 어떡하냐, 이거. 뭐야, 뛰는 거야, 뭐야? 손에 들어오면 팅팅팅, 팅팅팅 이러는데? 지금 또 이렇고. 가야 하나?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이거. 아, 이거 큰일 났네. 가? 마라? 가? 마라? 분동되는 거 봐. <laughs> 리? 듬? 다 이건가? 아, 얘 가, 안 가, 얘가. 내려왔다. 이거 어떻게 하지? 아니, 갈 생각을 안 한대? 왜? 아, 이거 안 돼? 답답해서 내가 뭐. 야! 왜 저런가 싶었더니만. 끼었어. 어쩔 수 없다, 이건. 끼었어. 우와! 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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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끼었어요. 방금 끼어가지고 계속 걷고 있었던 거야. 문 앞에서. 내가 나 보니까 왼쪽, 아니, 뭐야, 약간 틀어서 오네.
야, 지금도 이렇지 않겠지, 제발. 아, 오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고, 아. 아예 못 움직였으면 이 게임, 아, 쉽게 풀릴 텐데, 그냥. 일단 낀 거 아니고. 어디서 움직이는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제발. 와. 봤어요? 이거 봐. 이거 실화야, 이거? 확대를 못하는데, 이거. 보여요, 이거? 씨. 와. 와, 깜짝이야. 방금 벽에서 계속 걷고 있었어. 방금 벽에서 계속 걷고 있었다가 내가 약간 잡히면 즉사예요, 즉사. 잡히면 이게 되면 편한데 이게 안 되니까 이 지금. 이게 되면은 위치 보고 그냥 하면 된대. 어, 이거네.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뭐야 이거?
더. 됐다. 조금만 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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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뭐야?
It's weird that the charger is off.
이거 뭐야?
Let's see what's on a computer screen.
뭐야, 이건?
I knew it. The virus. What is it? Is it a game? So, you want me to go through it?
됐어. 게임 끝났어.
Oh, now the charger is working. I can charge the tablet.
내가 이겼어. 아, 충전 가능하다. 어! Red key.
Looks like it is the key card for some door.
이거 어디더라? 이거, 맞다. <clears throat> 이거 그 아까 맨날, 뭐야, 파란색 카드키 옆에 그 방. 그 방이잖아. 오, 저 앞에 있어. 그 방, 그 방. 그 방이야, 그 방. 기억난다. 나 그때, 이거, 카드키 필요하다 했을 때. 거기. 거긴가 봐. 그쪽으로 가야 하네. 이게 되면 좀 쉬워. 그, 뭐야. 저 태블릿이 좀 되면 좀 할만해. 조금 할만해, 조금. 조금이지만. 여기 문 열고 오려나? 일단 태블릿 충전 다시 시키고 갑시다. 근데 충전을 언제 다시 시킨지 이게 삐삐 이러나? 아, 모르겠네. 일단 해봐야겠지. 갑시다. 오케이. 아직 충전 중이란 거죠. 파이스타포. 다 충전시키고 가자. 그냥. 일찌감치. 여기서도 배터리 충전시켜야겠어? 아, 여기서도 배터리 충전시켜야 하네. 다 되면 파란색, 초록색 나오겠지? <coughs> 됐다. 오케이. Good. 뽑아갑시다. 온 김에. 이제 없을 때마다 여기서 충전시키면 되겠다. 얘가 이쪽에 있나 저쪽에 있나 봐야 해. A, D1, D2. A 근처에 있네. 근처에 있으면 안 돼.
갔거든요. 아마 이쯤에 있을 거야. 여기. 어? 없네? 여기 아닐 테고. 어딨어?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배터리 상태 좀 보자, 잠깐만. 괴물 어떻게 생김? 괴물이랑 로봇, 이거, 여기요. 이렇게 생겼어요. 아, 내 앞에 있네. 내 옆에. 방아빵이 있어, 방아빵. 저렇게 생겼어요. 저거 말고도 한 명 더 있어. 저건 좀 완전히 험상궂게 생겼는데, 한 명은 조금 약간 그래도 나아요, 한 명은. 근데 한 명은 여기서 안 보이는 것 같아. 제대로. 내려올 때만 방금 이쪽 라인으로 갔나? 여기요. 아니, 이쪽. 아닌데. 아니, 얘 어디 가냐? 어? 씨. 잠시만, 얘 여기 있었는데? 아, 야, 내가 가자는 곳에 갔다. 아. 네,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귀요미? 좀 있어, 약간. 귀요미. 배터리 충전시키고. 아, 쟤 지금 내가 가자는 곳에 있어. 큰일났다. 아, 너무 안 좋은데. 와, 진짜 안 간다. 위쪽으로 좀 가야 안 돼, 얘가. 아니, 옆쪽으로 가든가. 기다리는 거 싫어서 그냥 뛰어갈게요. 됐어.
What do you want me to remember? You said that I took everything from you. My first call, I remember it. A complete failure, even for a rookie like me who just graduated from the academy. Scott DJ. His wife and child were killed, and Scott ended up in intensive care.
야, 왔잖아.
Why did he refuse to speak with me?
야, 들어왔잖아.
Is it because I didn't catch the killer? This is silly. I only made it worse.
야, 들어왔잖아.
Either way, he clearly blames me for what happened.
와, 근데 손전등 안 켜지길래. 들어왔다.
Oh, damn cat, not now!
앞에 있어. 봐. 이거 봐. 와, 방금 내려왔다. 어, 나왔나 봐.
Get out of here already!
뭐야? 네, 기계 인형이에요. 얘 안 가는데? 아, 제발 어디라고 하지 말아줘. 제발. 아, 여기서 어디야? 아, 씨, 뭐야, 이게. 아, 이게 뭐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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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랬네, 진짜. 전화 어디야? 여기 금고 또 있어. 여기 있구나.
Still alive, Bishop?
아, 깜짝이야.
Bravo! You are a good mouse for my cat. <laughs> I like playing with you. There is a card in a safe behind you. It is the key card to the interrogation room.
Interrogation room에 있대요.
Mouse deserves a little piece of cheese.
키가.
Do try to stay alive until 3 o'clock in the morning. If you make it, you'll get the key.
또 온대.
To survive in this hell until 3 a.m.? Fucking son of a bitch. Holy crap. Oh, great.
어, 그래.
He turned off the ventilation? I really need to find a way to reset the ventilation system at the control room. This sick bastard obviously wants me to suffer.
뭐? Control room? 어디로 가란 거야? B8? 이거 왜 8, 초래? 아.
아, 잠만. 근데 이거 안 되네. 어디로 가야지? 어디로 가야지? 보고 가자. C2, A, 1, A3, T, 1, 2, A, 4. 헉! 여기 있다. 여기 한 명 있어. A2면은 거기고, 한 명은 저 있다. 오케이. 어디 가는지 솔직히 모르거든요? 홀리 쉣. 쫓아오는 것 같은데? 여기도 가야 하는데 여기도 안 걸려. 어디 가야 하냐? 영님 어서오세요. 이거 무서운 건가요? 저는 상당히 무섭네요. 저에게는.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확실히 무섭습니다. <coughs> 컨트롤 룸 가다 했지. 컨트롤 룸이 어디야? <coughs> 여기 있네. 여기 어디냐? 아, 여기 아까 거기구나. 어디 가야 할까나? 아, 나 어디 가야지? 아웃라스트 같은 거. 아니요, 그것보다는 약간, 프레디 비슷하게, 프레디에서 버티는 게 아닌 직접 탈출하는 그런? 뭐, 여기도 숨을 수 있네. 약간 그런 류? 탈출 게임이에요, 탈출 게임. 아, 이거 어떡하냐. 잠깐만, 어디 가야지? 컨트롤 룸 가다 했잖아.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 저 열쇠 저거 쪼개는 거밖에 없거든요. 들리죠? 프레디 명작이죠, 확실히. 지금 이거 프레디 팬분들이 만든 건데, 아, 이것도 나름 쏠쏠한 공포가 있습니다. 발자국도 확실히 그렇고, 와, 숨소리가 진짜 잘 만들었다, 숨소리.
근처에 올라나? 어디 가야지? 컨트롤. 카드키를 찾아야 하거든요? 만약 여기서 카드키를 찾았다. 어디 가야 하냐? 분명히 거기일 거야. 첫 번째. 거기 어디야? 컨테이너에 좀 있고 숨을 수 있는 그 바로 앞에. 거기도 카드키 올려놔던데. 거기일 테니까. 와! 쳐다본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이거 일로 오면 나 끝장나는데? 아, 저거 빡쳤어. 왜 자꾸 때려? <coughs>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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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어떡하지? 여기서 튈 수가 없어. 골목 너무 좁단 말이야, 여긴.
I must hold on until 3 a.m. I need that key!
셋이 있다. 키 달라고. 어? 뭐야? 아.